얼마 전 뭐 국내 자동차 그 대기업에서, 대기업 노조에서 어, 어떤 커다란 이슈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어, 꽤 몇 년간 같이 유지를 했던 그 정규직 노조와 비정규직 노조를 가르는 작업을 했습니다. 물론 비정규직 노조가 자기들이 떠나가겠다고 얘기한 것들이 아니라 정규직 노조가 비정규직 노조와 함께 연대하던 것을 분리시킨다는 기사였습니다. 어, 그 기사는 별거 아니고 관심 없는 사람들은 그냥 넘어가겠지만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같은 업무와 어, 같은 강도의 일을 행하지만 비정규직 또는 하청 노조라는 이름으로 어, 차별을 행하고 임금에 대해서 어, 제대로 받지 못하고 처우 환경도 나빴던 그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그 협상을 해왔던 것인데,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끊어내고 이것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당신들이 알아서 하시오라는 분리 작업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여러 가지 어, 협상 능력도 떨어질 것입니다. 물론 내부적 사정으로 어떤 일들 때문에 그렇게 되어진지는 잘 알지 못하지만 그것은 사실은 인간적으로 봐서는 별로 납득이 되지 아니하는 일일 수 있습니다. 거기 노조만이 아니라 우리들은 어떤 때 내가 기득권을 가짐으로 인해서 상대의 어려운 부분이라든가 곤란한 부분들을 배려하지 않거나 무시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있어서 내가 남들보다 좀 더 대우받고 또 여러 가지 편안한 환경을 누린다고 해서 우리들은 그 사람들이 내가 좀 더 대우받는 것을 당연시 여기고 나보다 조금 대우받지 못하는 이들을 무시하고 차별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그런 것들이죠. 어떤 때 우리들은 그 최근에 대통령 후보들 볼 때 가끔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어떤 직장이라든지 학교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서 혜택을 받으면 뭐라 그럽니까? 특별한, 저들만 특별한 혜택을 받으니까 우리 상황을 잘 모른다고 얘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전에 노무현 대통령 때 그런 이야기를 기억이 합니다. 상대방 후보한테 어느 패널인가가 물어봤었죠. 옥탑방 상황에 대해서 아십니까? 라고 했더니 그 대통령 후보가 옥탑방이 뭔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그 많은 것들을 누리고 살다 보니까 그걸 모른다라고 비난을 했는데, 다음날 노무현 대통령이 그 당시 후보였던 분이 성명을 냈습니다. 뭐냐면 저도 옥탑방에 대해서 몰랐습니다. 아니 굳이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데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정직함에 대한 부분들도 있지만 아 내가 그분을 더 알아야겠다라는 낮아짐의 모습도 그 노무현 후보에게는 당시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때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어떤 대통령 후보라든가 기업노조 뭐 그런 사람들만이 아니라 우리들도 어떤 때는 나보다 조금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무시하거나 폄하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그런 비슷한 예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제 지난주에도 계속 이어지지만 이제 바깥에 대한 차별이 아니라 안에서의 차별 문제를 이야기를 했었었고, 그래서 가난한 자든 부자든 동일하게 대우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오늘은 성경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더 깊이 들어갑니다. 팔 절, 구 절을 볼까요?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여기서 보게 되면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는 말씀을 우리가 많이 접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앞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성경에 기록된 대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라는 말씀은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는 딱 생각하면 일차적으로는 어떤 걸 얘기 생각할까요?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셨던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큰 계명. 그런데 사실은 그 두 가지 큰 계명을 이야기를 할 때 배경이 있죠. 조금 이따 살펴보겠지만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게 되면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라고 얘기를 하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첫째 계명이라고 되어 있고, 두 번째 계명으로 어떤 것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처럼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되어 있다. 자, 그렇다면 주님 앞에 물으러 왔던 율법사가 율법이 어느 것이 어느 계명이 크니까라고 얘기를 했던 것은 바로 이 성경 말씀에 대한 근본을 따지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어떻게 합니까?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이렇게 이런 것을 지키면 어떻게 한다고요? 잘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이 법이 어떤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최고의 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과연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바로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고의 법이라는 거죠. 그럼 최고의 법이라는 얘기는 어떤 것입니까? 이것은 허투루 다룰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지킬 때 어떡합니까? 바로 잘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대충대충 하는 게 아니죠. 잘해야 됩니다. 근데 잘하는 방법이 어떤 것입니까? 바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까 얘기 들었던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율법사가 질문을 했었을 때, 자, 삼십구 절에서는 둘째도 그와 같으니, 그와 같다는 얘기는 뭡니까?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이 거의 동급이라는 걸 얘기해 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부분들 우리가 놓칠 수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는데 어느 정도입니까? 바로 내 자신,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말로는 쉽지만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어떤 때는 가족들 속에서도 그 부분을 잘 못할 때가 있습니다. 가족이 피곤하고 아픈 상황인데 내가 지금 몸이 괜찮으니까 어떡합니까? 별로 그 상대방의 가족의 아픔을 생각하지 못하고 배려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가족 중에 어떤 고민이나 어려움이 있는데 그 고민이 있을 거란 생각을 하지 못하고 함부로 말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 그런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실질적으로 내가 밥을 먹었어. 근데 가족이 늦게 들어와가지고 밥을 못 먹었는데 가족이 얼마나 배고픈지 파악을 못한다면 어떡합니까? 밥을 좀 더, 어, 못 먹었니? 물어보거나 또는 그런 부분들을 또 이 부분을 위해서 상을 차려주거나 그런 경우들을 놓칠 수 있습니다. 아플 경우도 마찬가지죠. 가족이 머리가 아파서 감기약을 하나 먹었으면 좋겠는데 내가 피곤하다고 해서 못 갑니다. 자, 그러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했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두통난 그 머리의 아픔, 감기난 몸살 또는 배 고픔에 대한 그 마음과 동일시시킨 그 마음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접근할 때 내가 그 가족을 돌볼 수가 있습니다. 이웃에 대한 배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 이웃이 어떤 아픔이 있을 때, 고통이 있을 때, 그러한 부분들을 배려하고 돌아보는 것을 바로 그냥 내가 가진 것 속에서 일부만 떼어주는 그런 관점이 아니라 그들의 아픔과 나의 아픔을 동일화시키는 작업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자기가 가진 게 많은 사람들은 그런 걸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주님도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죠. 어떻게 보여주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몸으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엄마 뱃속에서, 엄마였던 마리아의 뱃속에 들어가서 구 개월 동안 있다가 나오셨고, 또 삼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성장이라는 과정을 거치셨고, 그리고 삼 년 동안 사역을 하시고, 그리고 그냥 영광스럽게 승천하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수치스럽게 죽기까지 하시는 그 고통의 동질화 작업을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라고 하신 것은 고통이 아니라 사실은 죽음이고, 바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얘기는 바로 이러한 동 주님의 마음처럼 행하라는 것을 요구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주님은 오늘 말씀하십니까? 바로 최고의 법이라고 되어 있고 그것을 잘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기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했는데 그 뒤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차별하여 대하면. 앞서는 뭐요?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고 했는데 내 몸과 같이 하지 못하고 차별을 해요. 일차적으로는 내 몸과 같이 여기지 못하는 것이 되겠지만 또 한 가지 모습은 무엇입니까? 지난 시간에 보았던 것처럼 가난한 자와 부유한 자를 구분해서 내 기준에 의해서 내 이기심에 의해서 상대방을 대하면 그게 뭡니까? 바로 차별이라는 것이죠. 바로 차별한다라는 것은 주님이 말씀하셨던 최고의 법보다도 훨씬 더 못한 죄를 범하는 것이고, 그럴 때 죄를 짓는 것이고, 그리고 성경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생각한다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바로 저희들은 오늘 교회 내에 또는 여러 가지 공동체 속에서 여러 가지 벌어지는 차별이란 부분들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깨어져 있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제 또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 절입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간음하지 말라 하셨은즉 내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율법을 지키다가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계명이 어떤 것입니까? 바로 이웃 사랑하는 그 계명이었었고, 또 근데 그 거기서 차별을 행한다는 건 엄청난 죄를 범하는 것인데, 본문은 또 하나 강한 얘기를 합니다. 온 율법을 지키다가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잘했어도 한 가지로 인해서 다 무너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이야기하는 근거가 있습니다. 자, 특별히 십일 절에서 언급하는 것은 간음하지 말라 또는 살인하지 말라 두 가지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죠? 그런데 이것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십계명에 해당되는 구절이죠. 자, 십계명을 봅시다. 일 계명에서 사 계명은 어떤 것입니까? 보통 하나님에 대한 계명으로 이야기합니다. 나머지 계명들은 어떻습니까? 사람에 대한 계명이죠. 자, 그렇게 되면 앞서 우리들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보았던 두 가지 큰 계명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하고 또 이웃 사랑하는 계명으로 압축시킨 것이 바로 그 두 계명입니다. 그 십계명을 나누어 얘기한 거죠. 그러면 이웃 사랑하는 그 계명 속에서 부모를 공경하라. 다음 곧 내일부터 오월달이죠. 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육칠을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도적질하지 말라, 뭐 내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라, 십계명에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하는 것들이 결국 이 모든 계명들이 어떻습니까? 이웃 사랑하는 계명과 어떻게 됩니까? 배치되는 계명이라는 것을 배치되는 어, 아니, 그 어길 때 배치되는 것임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기에 여기 중에 한 가지만 범해도 어떤 것입니까? 이웃 사랑하는 것이 아니게 되고 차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심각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성경은 오늘 본문 속에서 바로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온 율법을 지키다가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 곧 사랑하지 아니하게 되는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단순히 그냥 말씀을 아 이거는 내가 성경에 쓰여 있으니까 지켜야 된다, 말아야 된다라는 그 관점을 넘어서 조금 더 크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 계명은 그저 어기고 문제되는 것이 아니라 이웃 사랑한다라는 커다란 그 법률 안에서 하나 되어지는 계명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에게 그것을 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얘기를 합니다. 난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나름 잘 살고 있어. 단지 요 한 부분만큼만 제대로 안 살고 있을 뿐이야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얘기를 하죠. 나는 이 정도 살고 있으니까 괜찮아. 그냥 내가 이 부분만큼은 그냥 이 정도는 그냥 내가 좀 즐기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온 율법을 지키다가 한 율법을 범하면 모든 율법을 범하는 거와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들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상태는 어떠한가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본문은 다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너희는 자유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서 우리는 앞서 한 가지 계명이라도 범하면 온 율법을 범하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떤 느낌을 받습니까? 중압감 아닙니까? 아, 어떻게 살라고요? 그렇게 완벽하게 살라 그러면 어떻게 힘듭니까? 조금이라도 티끌이 있으면 저를 심판하신다는 얘기 아닙니까? 뭐 티비 프로에서 그런 장면 보셨죠? 뭐 진짜 사나이인가 거기서 저는 그 프로를 거의 안 봤지만 내무반에서 점여, 그 검열이라는 걸 하죠. 점호라는 걸 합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청소 제대로 돼 있는지, 또 뭐는 뭐 구두는 그 워커는 제대로 닦았는지, 관물하면 제대로 정리가 됐는지 그런 걸 봅니다. 옛날에 관, 그 사관과 신사라는 뭐 그런 영화도 있었는데 그런데 보면은 아주 세밀한 것까지 해요. 심지어는 이렇습니다. 좀 깐깐하게 나가는 경우는 이렇게 탁자가 있으면 싹 한번 손가락을 훑어봅니다. 먼지가 조금이라도 묻어나면 어떡합니까? 바로 기합에 들어가죠. 성경은 그것을 얘기하나요? 그렇게 비춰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어떤 때 율법이란 것 탱에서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조금만 어겨도 벌하시는 하나님은 아닌가라는 생각에 빠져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중압감 속에서. 물론 요새는 좀 반대인 것 같아요. 내 멋대로 살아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나는 그냥 받아들여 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윤리가 개판이죠. 표현은 너무 격할지 모르지만 맞습니다. 엉망이에요. 사람들은 동성애나 여러 가지에 대해서 비판을 하지만 동성애 이전에 성문화 자체가 이미 문란합니다. 이게 남을 탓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묘한 얘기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너희는 자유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자, 심판을 받는다고 돼 있죠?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십삼 절에서는 긍휼을 행하지 않으면 긍휼 없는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얘기하며 심판에 대한 경고가 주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재미난 사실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율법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십 절에 보면, 십이 절에 보면 자유의 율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유의 율법. 그런데 우리는 앞서 어떻게 보았나요? 율법을 억압하는 율법, 한 가지라도 지키지 않으면 우리는 망하는 율법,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근데 이 율법은 목적이 어떤 것입니까? 우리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주어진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같은 것이라도 전혀 다르게 해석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율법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이미 거듭난 사람에게 있어서는 율법은 우리에게 자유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디 있습니까? 바로 후반에 대한 문제입니다. 어떡합니까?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그러면서 십삼 절에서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자, 여기서 사람들에게 심판이 있게 되는 이유가 뭡니까? 긍휼 때문입니다. 긍휼이 어떻게 해요? 없기 때문에 심판이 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긍휼이 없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자신에게 대한 긍휼이 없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에게요? 바로 내 이웃에게, 내 지체에게 긍휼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긍휼함이 없으니 어떻게 할까요? 다른 사람을 판단합니다. 심판합니다. 심판받을 자처럼 얘기를 합니다. 말을 행합니다. 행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얘기합니까? 너 그런 율법도 안 지켜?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저는 교회 내에서 에스엔에스 쪽에서 그 사람들이 같은 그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심하게 얘기하는 것을 보면서 좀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 목회자들도 그래요. 거의 욕설에 가까운 이야기들을 표현하면서 세상을 비판하고 다른 교회를 비판하는 경우를 봅니다. 물론 그 목회자들이 잘못한 게 있습니다. 물론 잘못한 것은 고쳐야겠죠. 그러나 우리들은 그리스도인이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들이 돌아올 것을 고대하며 그들에게 긍휼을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돌이킬 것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지, 내가 심판석에서 너는 범죄자야, 너 그 율법 범했지, 넌 사랑을 행하지 못했지, 너는 이런 이런 범죄를 범했지, 이 십계명이 이런 이런 계명을 범했지, 살인했지, 간음했지, 도적질했지, 훔쳤지, 거짓 증거했지 라고 판단하는 심판자로서 내가 그 자리에 앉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도 이미 우리를 자유하게 하는 그 율법을 가졌지만 그것을 망각하고 넘어지고 실패한 자라는 거죠. 그들이 돌아오도록 돕는 역할이 누구요? 바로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남을 비판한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긍휼 없는 심판을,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라는 자라는 거죠. 그러기에 어떤 때 최근에 동성애 문제에 대한 많은 논쟁을 보면서 분명 동성애는 하나님 앞에서 죄이긴 맞지만 그들을 심판할 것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실 것이고 또 그들조차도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그들이 주님을 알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다른 죄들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 죄만 특별하게 볼 부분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차원을 넘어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긍휼 없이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규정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십삼 절에 의하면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긍휼 없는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바로 이 기준 속에서, 앞에 기준 속에서 보면 뭐합니까? 온 율법 속에서 한 율법이라도 범하는 자가 바로 그런 사람들만이 아니라 바로 누구요? 바로 이 앞에 설교하는 내 자신부터 바로 그 한 율법을 범하는 모습을 범했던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은 이제 긍휼 없는 심판이 있을 때는 우리는 망하는 자밖에 되지 않지만 십삼 절 후반에 보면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얘기입니까? 내가 비록 부족하고 자격이 없고 넘어지고 실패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긍휼이 있기에 율법 자체만으로는 우리는 망하는 자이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긍휼을 베푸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랑하는 자로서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판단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율법의 기준은 우리는 망하는 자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잡고 다시 일어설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워질 수 있고 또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워짐을 내가 용서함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바로 내 옆에 형제의 약함을 용서하고 품어주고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지체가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하나요? 그 지체가 내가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내가 거듭났기 때문에 그 지체를 나의 모든 것으로서 그들을 섬기고 돕고 차별하지 아니하고 내 몸같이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바뀌어집니다.
한국교회 문제는 사실 그 문제에 있습니다. 쉽게 비판합니다. 판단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주님의 사랑을 깨달은 자들은 긍휼을 가진 자로서 내 옆에 있는 지체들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제목을 제가 뭐라고 잡았습니까? 율법대로 살기, 그리고 의문표를 던졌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율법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심판의 율법이 아니라 자유의 율법을 부어잡고 나아가기 때문에 진정으로 주님의 놀라운 사랑으로서 바로 우리는 새로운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그 뒷구절도 남았지만 그 뒷구절은 다음 주에 이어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